여러분, 다이슨 청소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뭔가요? 강력한 흡입력, 세련된 디자인. 하지만 이 청소기가 여기까지 오기까지 창업자 제임스 다이슨은 무려 5127번의 실패를 겪어야 했습니다. 1970년대 후반 제임스 다이슨은 자신이 사용하던 진공청소기의 치명적인 단점을 발견합니다. 청소기를 몇 번만 사용해도 흡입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이었죠. 문제는 진공청소기 내부의 먼지 봉투였습니다. 먼지가 차면 공기가 제대로 흐르지 않아 흡입력이 약해지는 구조적 문제가 있었던 거죠. 이뿐만 아니라 봉투를 자주 교체해야 하고 교체 비용도 적지 않았습니다. 다이슨은 해결책을 찾기 위해 주위를 둘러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공장에서 사용하는 사이클론 집진기라는 기술에 주목하게 되죠. 이 기술은 원심력을 이용해 공기와 먼지를 분리하는 방식으로 필터나 봉투가 필요 없었습니다. 먼지를 공기 흐름에서 효율적으로 제거할 수 있었던 거죠. 다이슨은 이 기술을 소형화해 진공청소기에 적용할 수 있다면 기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5년간 무려 5127번의 프로토타입을 제작한 끝에 먼지 봉투 없이도 강력한 흡입력을 유지할 수 있는 듀얼 사이클론 기술이 마침내 탄생하게 됩니다. 기술은 완성했지만 문제는 이제부터였습니다. 다이슨은 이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기존 청소기 제조사들에게 제안했지만 번번이 거절당했습니다. 당시 주요 제조사들은 청소기 봉투 판매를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었기 때문에 봉투가 필요 없는 다이슨의 기술은 그들의 비즈니스 모델을 위협한다고 판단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 브랜드를 설립해 제품을 직접 시장에 내놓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1993년 영국에서 다이슨의 첫 번째 청소기 DC01이 탄생했습니다. DC01은 출시와 동시에 엄청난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소비자들은 흡입력이 떨어지지 않는 청소기라는 슬로건에 열광했죠. 기존 청소기의 단점을 완벽히 보완한 혁신적인 제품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DC01의 성공 이후 다이슨은 영국을 넘어 유럽, 미국, 아시아로 빠르게 확장해 나갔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다이슨 청소기는 혁신의 대명사가 되었죠. 다이슨 청소기의 탄생 이야기는 단순히 하나의 제품 개발을 넘어 도전과 실패, 그리고 혁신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것을 가능하게 만든 끈기와 열정, 그리고 남다른 사고방식이 오늘의 다이슨을 만들었죠. 여러분이 사용하는 다이슨 청소기를 볼 때마다 기억하세요. 그 안에는 5127번의 실패와 한 남자의 끝없는 도전이 담겨있다는 사실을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